자, 이번 시간은 평면 벡터의 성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표 평면 위에, 좌표 평면 위에 좌표 평면을 그리고요. 여기 X축, Y축, 여기 원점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일만큼 간 일 콤마 영이라는 점을 이원이라고 생각하고 영 콤마 일을 이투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위치 벡터 O에서 출발해서 이원까지 가는 벡터를 이원이라고 쓰고 이투까지 가는 벡터를 이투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요. 그럼 이원, 이투는 각각 X축 방향 단위 벡터, 길이 크기가 일이니까 Y축 방향 단위 벡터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좌표 평면 위에 어떤 한 점 A점을 잡고 요 녀석의 좌표가 에이원, 에이투라고 생각을 하면, 상, 생각을 하면 그러면 O에서부터 여기까지 위치 벡터 오에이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위치 벡터 오에이는 그러니까 A의 위치 벡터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자, 오른쪽으로 몇만큼 갔죠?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위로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그죠? 오른쪽 위로 생각하면 되는 거고, 오른쪽은 이원과 같은 방향이죠. 그런데 크기는 뭐가 되냐면 에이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따라서 오에이는 에이원, 이원에다가 에다가 위로 올라가는 것도 생각하면 이투랑 같은 방향이죠. 이투랑 같은 방향이면서 크기는 에이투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따라서 얘는 에이투 더하기 이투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이때 나와 있는 이 이원, 이투의 계수, 요 녀석을 뭐라고 부르냐면 오에이의 성분이라고 불러줍니다. 성분, 성분. 그리고 이원 방향 이 앞에 걸 뭐냐면 이게 X축이죠. 그죠? 그래서 얘는 X축 성분, X축 성분이라고 부르고 얘를 Y축 성분이라고 불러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얘는 X축으로 에이원만큼 갔고 Y축으로 에이투만큼 왔다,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쓰고 나니까 이원, 이투는 그냥 영, 일, 영, 영, 일로 너무 당연한 거기 때문에 여기 이원, 이투를 생략하고 오에이를 이렇게 성분으로 표현할 수 있다, 이거죠. 그죠? 맞죠? 자, 이게 평면 벡터의 성분입니다. 그러니까 오에이의 위치 벡터는 X축으로 에이원만큼, Y축으로 에이투만큼 왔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게 벡터를 성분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쓰고 나니까, 자, 우리가 평소에 하던 거랑 똑같아요. 여기 만약에 삼, 여기 A점이 있는데 얘가 오른쪽으로 삼만큼 왔고 위로 이만큼 왔으면 그냥 상식적으로 요 점은 뭐라고 표시하면 되나요? 그렇죠. 삼 콤마 이로 표시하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써왔던 좌표 표현하고 똑같은 겁니다. 대신 말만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이만큼이라는 걸 이렇게 단위 벡터의 실수배의 합으로 표시할 수 있고 그 성분만 빼서 적는다라는 게 평면 벡터의 성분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위치 벡터를 뭐로 쓰자? 정확하게 성분으로 표시하자, 이겁니다. 자, 어떤 의미가 있냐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면, 지금까지 우리는 좌표 평면 위에 있는 어떤 점을 위치 벡터로 표시할 수 있었죠. 그죠? 위치 벡터.
위치 벡터로 표시할 수 있었습니다. 그죠? 좌표 평면 위에 점을 하나 찍으면 원점을 기준으로 한 이 위치 벡터, 요 A점은 A의 위치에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었단 말입니다. 그죠? 맞죠? 그리고 전통적으로 우리는 뭘 사용했냐면 점을 표시하기 위해서 몇 컴마 몇 이렇게 쓸 수 있었죠. 그래서 좌표로 표시할 수 있었다 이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점을 위치 벡터로 표시하고 점을 좌표로 표시하니까 위치 벡터도 뭐로 표현이 가능하다? 좌표로 표현이 가능하다. 끝입니다. 이게. 위치 벡터도 뭐로 표현이 가능하다? 좌표로 표현이 가능하다. 그래서 그 좌표만 따로 적은 걸 뭐라고 부른다? 성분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X축으로 에이원만큼, Y축으로 에이투만큼. 결국 이 오에이란 녀석은 이 위건, 이 위치 벡터를, 위치 벡터를, 위치 벡터를 엑스와이축 좌표로 나타내자, 좌표로 나타내자라는 게 평면 벡터의 성분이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익숙한 걸로 돌아가는 거예요. 익숙한 걸로 돌아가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 자, 이렇게 표현이 가능한 겁니다. 자, 여기 에이 점 사 콤마 삼이라는 점이 있다고 보죠. 사 콤마 삼이라는 점이 있다고 보죠. 자, 그럼 X축, Y축 이렇게 된 상태에서, 상태에서, 자, X축 단위 벡터를 이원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이원. 그러면 사까지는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와야 되죠. 그죠? 자, 위로 몇 번 올라가야 되냐면 세 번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그죠? 이투로는 이렇게 세 번 올라가는 겁니다. 따라서 오에이 벡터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오에이 벡터는 자, 네 번의 오에이, 네 번의 이원, 그 다음에 세 번의 이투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죠? 네 번의 이원, 세 번의 이투라고 쓸 수 있고, 자, 이원에 해당하는 점이 일 콤마 영이고, 일 콤마 영이고, 이투에 해당하는 점이 영 콤마 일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요걸 여기도 곱해서 사 콤마 영 더하기 영 콤마 삼 이렇게 된 끝에 마지막으로 사 콤마 삼이다 라고 쓰겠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 단위 벡터들을 무시하고 개수만으로 쓰자, 이 녀석의 좌표를 쓰자라는 게 성분 표시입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했던 거예요. 아시겠죠? 이겁니다. 이게 평면 벡터의 성분입니다. 그러니까 위치 벡터를 뭐로 표현하자? 좌표로 표현하자 이겁니다. 자, 그러면 좌표로 나타냈을 때, 좌표로 나타냈을 때 두 번째, 자, 벡터의 위치는 이렇게 에이원, 에이투로 표현하죠. 그럼 방향도 어떻게 얘기하면 되냐면 원점에서 에이원, 에이투 방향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벡터의 크기를 한번 표시해 봅시다. 그러니까 A 벡터가 에이원, 에이투 이렇게 표현될 때, 자, 벡터의 크기는 무엇인가? 벡터의 크기는 무엇인가? 자, 벡터의 크기는 선분의 길이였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로 표시하면 되니까 루트의 에이원의 제곱 더하기 에이투의 제곱. 간단하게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방향은 어디? 화살표 방향. 그 다음 크기는 원점으로부터의 거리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쓰고 나면, 자, 세 번째. 그럼 평면 벡터를 가, 그러니까 벡터는 우리 덧셈 뺄셈 이런 걸 할 수, 할 수 있었죠, 그죠? 벡터의 덧셈은 삼각형법, 벡터의 뺄셈은 뒤에서 앞으로 빼는 방법 이렇게 할 수 있었죠. 그런데 이렇게 성분으로 표현하면 벡터의 계산이 훨씬 더 쉬워집니다. 자, 예를 들어서 A 벡터가 에이 원, 에이 투 이렇게 되고 그 다음 B 벡터가 비 원, 비 투 이렇게 표시가 됐을 때, 일 때, 자, 첫 번째 A 벡터랑 B의 벡터가 같다는 의미는 두 벡터가 서로 같다는 얘기는 대응되는 벡터끼리 같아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A의 위치와 B의 위치가 같다는 얘기는 X 성분하고 Y 성분이 모두 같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에이 원과 비 원이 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에이 투와 비 투가 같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죠? 두 벡터가 같다는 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A 벡터랑 B 벡터를 더하면 어떻게 되느냐? 더하면 어떻게 되느냐? 자, 요거 두 개를 더하면 간단합니다. 같은 성분끼리 더하면 됩니다. 같은 위치끼리. 에이 원 더하기 비 원, 컴마 에이 투 더하기 비 투 이렇게 쓰면 돼요. 같은 위치의 성분끼리 뭐 하면 된다? 더하면 된다 이겁니다. 당연히 빼기도 마찬가지겠죠, 그죠? 벡터끼리 서로 빼게 되면, 빼게 되면 같은 위치의 성분끼리 빼면 된다 이거고요. 이거고요. 그 다음에 벡터를 실수배를 하면, 실수배를 하면, 실수배를 하면 여기 있는 성분에도 모두 다 실수배를 해주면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K에 에이 원 더하기 A, 그러니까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원, 에이 투로 쓰고 실제 계산은 케이에이 원, 케이에이 투 이렇게 해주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위치 벡터가 성분으로 표시돼 있으면, 성분으로 표시돼 있으면 이렇게 더하기 빼기는 같은 성분끼리 더하고 빼고 그 다음에 실수배를 곱하게 되면 이 안에 있는 성분들에 전부 다 실수배를 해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표시를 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 볼게요. 자, 벡터 A가 영, 마이너스 이, 영, 마이너스 이. 벡터 B가, 벡터 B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이. 자, C 벡터가, C 벡터가 마이너스 이, 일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C 벡터가 엔에이 플러스 엠비 이렇게 표시가 될 때, 엠엔의 값을 구하세요. 이런 얘기입니다. 다시 C 벡터가 엔에이 플러스 엠비 이렇게 될 때, 엠엔의 값을 구하세요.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냥 시키는 대로 대입하면 돼요. 자, C라는 C의 위치 성분은 마이너스 이, 일이죠, 그죠? 그러면 A의 N배, A의 N배니까 얘는 여기 영 들어가고 영 들어가, 그러니까 여기다 N을 곱해주면 영, 마이너스 이엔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B의 N배가 되는 거니까 B의 N배 마이너스 M, 그 다음에 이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벡터의 두 개의 합이니까, 성분으로 표시되는 합이니까 같은 성분끼리 더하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m, 요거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이엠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썼더니 여기는 마이너스 m이랑 마이너스 이가 같다. 따라서 m은 이가 되는 거고, 그럼 여기 일과 일과 저기 m이 이가 됐으니까 사 빼기 이엠, 마이너스 이엠 더하기 사 이렇게 같겠죠. 그죠? 그럼 축축 넘겨주면 m 값은 뭐냐면 이분의 삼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이게 평면 벡터의 성분이에요. 성분. 자, 그럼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아니 쌤, 지금까지 지금까지 좌표로 푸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죠, 그죠? 그 지금 무슨 짓을 했냐면, 자, 지금까지 우리 잘 쓰고 있던 좌표를, 자, 그러니까 우리 지금 요점 표시할 때 에이 원, 에이 투 이렇게 열심히 썼잖아요, 그죠? 근데 이걸 굳이 위치 벡터라는 개념을 도입해서 이건 벡터다라고 막 주입을 시킨 다음에 벡터를 다시 한번 점으로 표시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처음부터 점으로 해석해도 되잖아요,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자, 처음에 우린 점을 열심히 배웠었는데, 아, 점을 우리는 벡터로 인식을 하자 였다가 다시 벡터는 점이야 이렇게 돌아오고 있죠, 그죠? 그럼 처음부터 아무것도 안 해도 되지 않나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왜 굳이 이런 짓을 했냐라고 생각을 한다면 잘 보세요. 점 A가 왜 이런 짓을 했냐면, 뭐 별로 중요한 얘기는 아닌데요. 왜 이런 짓을 했냐면, 자, 점 A가 일 영이고 점 A가 일 영이고 점 B가 영, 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자, A와 B를 더하면 뭐가 될까요? 이런 얘기를 하면 이게 좀 문제가 되는 거죠. 점을 어떻게 더해요, 점? 자, 좌표 평면 위에 여기 A 일 영이라는 점이 있고요. A점이 있고 여기 B점이 있는데, 자, 요거 두 개 더하면 뭐가 될까요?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점 두 개를 더하다니 이상하죠, 그죠? 맞죠? 그런데 얘를 벡터라고 생각하면 A 벡터가 일 영입니다. 이 녀석은 A 벡터는 점 하나를 오른쪽으로 보내는 거고요. 그 다음 점 B를 벡터라고 생각을 하면 영, 이가 되죠, 그죠? 영, 이는 요 벡터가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점이 아니라 벡터로 인식을 하면 요거 두 개 더할 수 있나요, 없나요? 더할 수 있죠, 그죠? 더해가지고 얘는 요 녀석의 대각선, 아, 여기가 A 플러스, 그러니까 A 플러스 B 벡터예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점이라는 녀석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연산이 안 되는 존재인데 이걸 벡터로 바꾸면, 벡터로 바꾸면 더하기, 빼기, 실수배 같은 연산이 가능하죠. 맞죠? 그래서 우리는 점을 연산하기 위해서 지금 벡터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인식을 하고 실제로 계산하는 건, 실제로 계산하는 건 그냥 하면 됩니다. 실제로 계산하는 건 여러분이 평소에 하던 대로, 그러니까 점을 이용해서 계산하는 것과 똑같이 계산하면 됩니다. 자, 예를 하나 더 들어보죠. 자, A점이 마이너스 이, 십이, 마이너스 이, 아니, A점이 마이너스 이, 십이, 마이너스 이, 이.
자, A점이 마이너스 이, 이, 그 다음에 B점이, B점이 이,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C점이 영, 마이너스 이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에이비 벡터와 에이비 벡터와 그 다음에 씨디 벡터가 같아지는 인 D의 좌표를 구하세요라는 얘기입니다. 자, 에이비 벡터와 씨디 벡터가 같아지는 D의 좌표를 구하세요라는 얘기예요. 자, 얘는 그림으로 그려보면 대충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점을 아무렇게나 찍을게요. 여기 A, B, C, D 이렇게 되면 에이비 벡터와 그 다음에 씨디 벡터. 그럼 씨디 벡터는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자, 씨디 벡터가 서로 같아진다는 얘기는, 자, 요 두 개 벡터가 같다는 얘기는 평행하고 길이가 같아야 되겠죠. 그죠? 따라서 얘는 평행사변형을 만드는 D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가 되는 겁니다. 예전 버전으로 따지면. 자, 그러면 이런 문제는 풀려면 되게 간단합니다. 자, 좌표로 주어져 있을 때는 성분으로 바꾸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성분으로 바꿀 때는 항상 기준점이 원점이 돼야 됩니다. 성분으로 바꿀 때는. 우리는 위치 벡터 같은 경우에는 기준점이 어디든 상관없다 그랬죠. 그죠? 근데 성분으로 바꿀 때는 좌표 평면 위에 찍을 테니까 얘를 원점을 기준으로 바꿔줍니다. 그럼 얘를 벡터로 바꾸기 위해서는 시점을 O로 맞춰야 되니까 에이비 벡터는 오비 마이너스 오에이로 쓸, 써야 되겠죠. 그죠? 쓸 수 있고, 자, 씨디 벡터는 오디 마이너스 오씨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아시겠죠? 그럼 따라서 오디 벡터는 오디 벡터는 요걸 넘겨서 오비 마이너스 오에이 플러스 오씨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 얘를 성분으로 표시하면 B에서 요거 두 개를 전부 다 빼주면 되는 거죠. 그럼 B에서 얘를 빼면 사, 사, B에서 이걸 빼면 마이너스 삼, 요걸 빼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죠? 맞죠? 따라서 오디 벡터가 사, 마이너스 일이니까 따라서 D의 좌표도 D의 좌표도 요게 바로 좌표가 된다. 따라서 D의 좌표도 사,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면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평면 벡터의 성분을 이용하게 되면 우리가 지금까지 좌표로 계산했던 것과 그대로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